안녕하세요, 무진입니다. 상쾌한 아침은 모르겠고, 아유, 피곤합니다, 지금. <laughs> 지금 이제 새벽 6시인데요. 새벽은 아니고 아침이죠, 뭐. 아무튼, 현이가 평소에는 5시 반에 일어나서 6시 좀 넘어서 학교를 가는데, 지금 방학 기간이라서 서머 스쿨이에요. 그래서 학교는 가는데 이제 조금 더 늦게 갑니다. 아무튼, 오늘 이제 제 일상을 담아 볼 건데요. 이게 오늘 뭐 하루만 담기에는 조금 뭐 분량도 그렇고, 예, 재미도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이제 며칠 동안에 그 벌어진 일들을 한 영상에 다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우리 그 현이 엄마가 치앙마이 출장 갔어요. 차를 이제 공항에 주차해 놓고 비행기 타고 왔는데, 아무튼 뭐 오늘은 제가 현이 학교 데려다 줘야 됩니다. 이게 이제 평소에는 현이 엄마가 5시 반에 일어나서 애 밥 먹이고 샤워 시키고 그리고 나서 이제 6시 좀 넘어서 학교에 데려다 주는데, 이제 방학 기간이라서 좀 늦게 가긴 하지만 아무튼 제가 또 데려다 주는 날 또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저는 이제 가끔 가고 보통 현이 엄마가 매일 데려다 줘요. 이렇게 이제 오늘 학교 데려다 주고 와서 또 제 일상하고 또 좀 이따가 또 오늘 학교 끝나면 또 데리러 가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일상 같은 일상 한 3, 4일 정도의 일상을 한 영상에 담을 겁니다. 그냥 뭐 <laughs> 참고삼아 봐주시고 재미로 봐주세요. 이제 또 현이 빨리 샤워시키고 나가야 됩니다. 이제 커피 사러 나갑니다. 저는 매일 커피 2잔씩 마셔요. 일어나서 한 잔, 그리고 아침 먹고 12시 정도 돼서 또 한 잔. 뭐 12시만 되면 졸려가지고 밖에 공 치러 다니면 안 졸리거든요. 근데 집에 있으면 졸려요. <laughs> 편의점이 뭐 바로 앞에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네. 네, 얘네들은 제가 뭐 마시는지 다 알기 때문에 그냥, 예, 얼굴만 알려주면 자식도 까불고 있다. <laughs> 저랑 장난치고 있어. <laughs> 이제 알아나 보네.
야.
지 녹화하고 있는 거. 아이고. <laughs> 사우디 크랍.
ครับ
<laughs> 저는 커피 어디 가나 다 마셔봐도 여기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제일 저렴하기도 하고 또 집과 가까우니까 그냥 매일 그냥 마십니다.
โย่บ๊ายบาย
예전에 제가 모카라는 걸 맨날 마셨는데, 이제 좀 당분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아메리카노만 마셔요. 어우, 좋다. 맛있어요, 이거. <laughs> 이 오토바이가 그냥 완전히 편의점용이다, 편의점용. 어쩌다 한 번씩 시내 한번 가고, 이거는 잘 안 타요. 차를 이제 주로 타고 다니니까. 편의점만 다니기에는 조금 과분한 <laughs> 오토바이긴 한데, 그래도 뭐 지금 사서 3년 좀 넘은 것 같은데요. 예, 하여튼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현이 학교 가는 길인데, 역시 출근 시간이라서 차가 많이 막혀요. 제가 출퇴근 시간에 거의 안 나오는 편인데 뭐 현이 학교 가는 날은 어쩔 수가 없어요. 현아, 엄마 차가 좋아, 아빠 차가 좋아?
엄마.
엄마 차가 더 좋아? 이런 자식이.
엄마 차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 있어.
엄마 차에 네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. 알았어. 현아,
뭐?
너 태국말을 잘해, 영어를 잘해, 한국말을 잘해?
두 개만 잘래.
두 개만 잘해? 어느 거? 두 개가 어떤 거야? 태국말하고 영어야?
맞아.
한국말 잘 못해?
조금만.
뭐 조금만이야. 너 맨날 한글 학교도 다니잖아. 현아, 학교 잘 갔다 와. 좀 이따 끝나고 데리러 올게.
알았어.
공부 열심히 하고. 현이 교실은 여기에요. <laughs> 현이 데려다 주고 이제 내려갑니다. 네, 이 학교는 현이가 유치원 때부터 다니던 학교입니다. 여기는 이제 유치원하고 초등학교까지 있어요. 태국은 이제 공립 학교가 있고, 또 여기는 사립 학교인데, 또 그리고 또 뭐 국제학교도 있죠. 근데 국제학교는 안 보내고, 국제학교는 이제 너무 태국어가 약해서 태국 교육 같은 게 좀 약합니다. 물론 이제 국제적인 영어나 이런 거는 뭐 여기보단 강하겠지만, 아무튼 이 학교도 공부를 너무 빡세게 시켜요. 여기 주위에 소문 다 났습니다. <laughs> 공부 너무 많이 시킨다고. 그래서 현이 엄마가 너무 좋아해요. 공부 많이 시킨다고. <laughs> 여기 시설은 뭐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. 저쪽 가면 이제 수영장도 있고 뭐 웬만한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. 여기는 학교 뒤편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은 뭐 여기가 다가 아니라 이 학교 뒤편에 보면은 여기 아주 넓은 데가 있어요. 지금 근데 방학 기간이라서 이렇지, 평소 이제 <laughs> 평소 기간 같으면 난리입니다, 난리. 여기 지금 등교도 난리고 그 다음에 하교도 난리입니다. <laughs> 일찍 와서 여기 자리 잡지 않으면 주차 자리가 없어요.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일 좀 보다가 좀 이따 끝나면 데려올 겁니다. 현이 엄마는 오늘 밤 늦게 오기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제가 현이 케어해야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혹시 뭐 태국은 스쿨버스 같은 것도 잘 돼 있는데 왜 스쿨버스를 이용 안 하고 매일 데려다 주냐 뭐 이러실 분들 계실 텐데, 스쿨버스를 예전에 한번 타보니까 이제 애들이 뭐 한 6, 7명 정도 타거든요. 근데 그 집을 다 돌아다니다가 이제 우리 집에 와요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학교 올 때도 그렇고 뭐 학교 끝나고 집에 갈 때도 애가 그냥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. 힘들어하고 또 싫어하고. <laughs> 왜냐하면은 뭐 집집마다 다 들렸다가 이제 <laughs> 태국은 이제 뭐 어디 동네에 한번 딱 내려주고 끝이 아니라 집 앞까지 가거든요. 스쿨버스가 완전 집 앞까지 데려다 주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좀 피곤해도 직접 데려다 주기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집에 가는 길에 기찻길이 하나 있는데 딱 걸려버렸네요. <laughs> 이것도 이제 출퇴근용 기차입니다. 저쪽 방콕 외곽부터 시내까지 가는 기차예요.
จ้าหลวงพ่อเปิดไฟบานจ้ะ
뭐 하는 거야? <laughs> 여기 편의점에서 넘버원 สวย, 넘버원 สวย number one.
Number one สวยคือคนนี้
No, no, ไม่ใช่ number one สวย Number one สวย เร็วเร็ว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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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ไม่ต้องชง กระเทย
우리 여기 편의점에서 제일 예쁜 애예요. 아니 <laughs> 아니 number two.
Number two เป็นรองว่ะพี่ number three
오케이 오케이.
เขาบอกเป็นรอง
네, 현이 데리러 왔습니다. 와, 이걸 이제 매일 현이 엄마가 하는데 저는 뭐 하루 이틀만 해도 지금 <laughs> 아이고, 뭐 힘든 것보다도 시간을 맞춰야 되는 게 약간 강박관념이 생겨가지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. 네, 지금은 비어 있는데 방과 시간 되면 다 찹니다. 태국 부모님들도 보면 교육열도 상당히 있고요. 굉장히 열심히 애들 케어합니다. 아직 끝날 시간이 안 돼서 조용하네요. 하나 끝났어?
끝났어.
이제 집에 가야지. <laughs> 좀 찍자. 너 친구들 봐. 오, 친구들. 네, 여기는 현이가 토요일마다 오는 한글 학교예요. 예, 사실 여기는 이제 국제 학교인데 토요일만 여기를 아마 대관해서 쓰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평일에는 국제학교로 쓰고요. 토요일만 하루만 한글 학교로 쓰고 있어요. 여기가 얼마 전에 리모델링을 싹 했어요. <laughs> 원래 좀 많이 낡은 학교였는데 예, 깔끔하게 변했네. 아우, 시끄러워라. 예, 아무튼 예, 여기 뭐 태국에 살면서 예, 한국말이나 한국 역사 같은 거는 예, 이제 한국 핏줄을 가진 아이로서는 <laughs> 꼭 배워야 될 덕목이니까 네, 하여튼 꾸준히 보내고 또 나중에 좀 더 크면 이제 한국에 한 번씩 보내가지고 뭐 여름 학교나 아니면 겨울 학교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예, 보내서 한국말과 예, 역사를 꾸준히 가르치려고 예, 하고 있습니다. 네. 현이가 피아노는 뭐 지금 쉬지 않고 계속 배우고 있는데 요즘 이제 왼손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<laughs> 오른손은 조금 이제 잘 하는데 왼손까지 같이 하려니까 많이 헷갈린가 봅니다. 사실 피아노 배울 때 처음에 오른손 왼손 같이 쓸 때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เก่งมากเลยค่ะ ย้ำอีกทีนะคะสำหรับแถวหน้านะคะ ผู้ปกครองท่านใดที่น้องๆที่กำลัง
우와.
One, two, three, up. One again.
If I have to live my life without you near me, the days will all be empty.
เสียงต่ำนะ
ขี้เกียจมันโตน้อยก็แกมันโตใหญ่ตาคันนี้ใส่อยากไล่ที่หัวก็แกมันแก 6, 9, 16, in your head, in your head, where I find it. It is and never, and never, and never. 꿈꾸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라고. 꽃피운 동남아 끝이 좋아 아름다운 것이.
ที่เก็บแมงมันเป็นของฝากขึ้นมาให้น้องเด้อลา
<laughs>
현이가 피아노 학원을 계속 다니다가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시간하고 뭐 대기 시간 같은 게 많이 걸려서 요즘은 피아노 선생님 모셔다가 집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피아노는 뭐 좀 잘 칠 때까지 꾸준히 계속 하려고 해요. 저도 어릴 때 피아노를 조금 배우다 말았는데 오랫동안 안 한 게 좀 후회가 됩니다. 커서 피아노 그래도 몇 곡은 뭐 멋지게 치고 싶은데 커서 하라니까 안 되네요. <laughs> 어릴 때 해야 됩니다, 이것도. 그래서 좀 꾸준히 계속 시키고 있습니다. 네, 아직은 뭐 제대로 한 곡도 못 치는 <laughs> 초보지만 꾸준히 계속 가르치려고 합니다. 아, 저도 어렸을 때 잠깐 배웠고 큰아들도 잠깐 배웠는데 지금 뭐 제대로 한 곡도 못 쳐요. 뭐 현이 뭐 피아니스트로 키울 건 아니고 그냥 제대로 된 곡 몇 곡 정도는 칠 수 있는 정도, 그 정도면 됩니다. <laughs> 딱 그 정도만 키우려고 해요. <laughs> 너도 빨리 싸워! 주먹, 주먹.
아, 제가 이렇게 계속 때리면 싸우고 이런 거예요?
두 손.
아. 좀 봐봐, 봐봐. 때려, 때려, 때려. 아!
네, 현이가 일주일에 두 번씩 수영 강습 받습니다. 여기는 이제 우리 집 무반 단지인데 여기 선생님 오셔가지고 가르쳐줘요. 뭐 친구랑 같이 받을 때도 있고, 원래는 이제 개인 강습이에요, 개인 강습. 네, 개인 1대1로 강습 받습니다. 이걸 이제 꾸준히 지금 거의 뭐 2년 가까이 했는데, 수영은 뭐 많이 늘었습니다, 지금. 뭐 자유형, 평형, 배영 뭐 다 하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지금 뭐 가까이서 찍을 수 없는데 저쪽 보시면 다 애기 아빠들이 와가지고 애들하고 놀아줘요, 매일. 여기 태국 남자들은 뭐 바람둥이니 뭐 어쩌니 뭐 <laughs> 그런, 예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웬만한 정상적인 가정은 안 그렇습니다. 대부분 가정적이고, 퇴근 시간이 빠르거든요, 태국이. 한 5시 정도 되니까 끝나고 바로 집에 와서 이렇게 애들하고 놀아주고 애 같이 봐주고 그런 가족들이 상당히 많아요. 주말 되면 당연히 가족들하고만 보내고 그렇습니다. 물론 이제 뭐 어딜 가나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데, 제가 예전에 그냥 여기 여행으로만 다닐 때는 뭐 태국 남자들 잘 몰랐는데 이렇게 그래도 이제 여기 살게 되면서 어느 정도 그래도 중산층 뭐 거기 그런 사람들 보니까요 다 가정적이에요. 뭐 밖으로 돌아다니고 뭐 집안에 소홀하고 이런 남자들 잘 없습니다.
뭐 여자들도 마찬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여기 뭐 오후 5시만 되면 이렇게 애들하고 모여가지고 다 같이 놀아요. 이분이 우리 선생님이신데 예전에 뭐 선출이랍니다. 뭐 수상 경력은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몸 자체가 뭐 그냥 딱 봐도 수영 선수 같아요. 어깨 하면 뭐 몸 하면. <laughs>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좀 유명하시더라고요. 이게 강습에 대해서는 이분한테 많이들 배워요. 네, 지금 자유형 자세 잡고 있어요. 평영하고 뭐 배영, 접영까지 다 했는데 뭐 지금은 뭐 흉내만 내는 정도고 자세를 좀 더 잡아야겠지. 오, 자세 좀 좋아졌다. 지금 저 물병을 들고 있어서 그렇지 저거 빼면 좀 더 나아요. 지금 자세를 잡기 위해서 물병을 잡고 하고 있어요 지금. 할로윈이라고 지금 <laughs> 이렇게 집집마다 다 꾸며놓고 그리고 집 앞에 다 이렇게 캔디 갖다 놨어요. 저쪽에 지금 동네 애들 전부 다 모여가지고 집집마다 캔디 받으러 다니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와, 이게 다 지금 동네 애들 <laughs> 다니면서 집집마다 캔디 받으러 다니고 있어요. 좀 이따 우리 집도 올 거예요. 아, 애들 많다 우리 동네 진짜. 우리 아들 현이 이게 뭐야? <laughs> 어? 이게 뭐야 현아? 아유. <laughs> 아이고 난리나 난리 참. 이렇게 집집마다 지금 애들 있는 집들은 다 사탕을 갖다 놔가지고 <laughs> 한꺼번에 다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. <laughs> 지금은 또 이 집에 왔는데 이 집도 다 장식을 해놨네. 아, 우리 집만 장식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현아, 사탕 많이 받았어? 보여줘. 우와, <laughs> 많이 받았네. 할로윈 분위기 나는 음악까지 우리 경비 아저씨가 <laughs> 스피커 끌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. 아, 이 집은 번쩍번쩍 어우 예쁘게 잘 꾸며놨네. <laughs> 아, 여기는 뭐 진짜 많이 꾸며놨네. 아, 이 집은 또 분장을 아주 잘했네. 오. <laughs> 아, 와, 아주 막 <laughs> 가면 우리 동네 애들 그냥 다 모여놓으니까 그래도 인원이 많네 되게. 드디어 우리 골목에 옵니다. 우리 골목에는 애들 키우는 집이 세 집이에요. 우리 여기 앞집 두 집, 그 다음에 우리 집, 예, 이렇게 세 집입니다. 우리 집은 뭐 특별하게 데코레이션 한 거 없고 요게 답니다 다. 우리 집은 별로 인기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갑자기 비가 내려가지고 애들 다 집에 가버렸어. 이쪽 골목에는 이제 <laughs> 끝물이라서, 예, 지금 애들이 많이 없어요 지금.
지금 시간 8시 조금 넘었는데요. 우리 집은 뭐 8시만 되면은 자러 올라갑니다. 현이가 이제 매일 그 아침 새벽에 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납니다. 저는 뭐 한 12시 돼야 자요. <laughs> 저는 이제 이 시간이 집중이 제일 잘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주로 그 유튜브 편집을 하고 있어요. 낮에는 아무래도 이제 좀 상담도 많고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기 때문에 <laughs> 주로 이 시간에 유튜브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이제 골프 치지 않는 날 위주로 뭐 골프를 치거나 아니면 지방에 출장을 가지 않는 날 위주로 제 일상생활을 보여드렸습니다. 뭐 하루는 아니고 거의 뭐 한 일주일 정도를 짜집기 한 것 같은데요. 방콕에서 어떻게 사는지, 어떻게 살아가는지, <laughs> 뭐하고 사는지, 뭐 골프만 계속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제 일상생활도 좀 올렸습니다. 예전에 처음 구독자분들은 제 일상생활 때문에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그분들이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연락 오시거나 아니면 댓글 남기셔서 일상생활 보고 싶다, 뭐 우리 현이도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한번 <laughs> 올려봅니다. 제 채널에서 골프만 보셨던 분들도 그냥 뭐 참고삼아 재미삼아 봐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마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